허성무 교수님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고맙습니다.
예.
네, 허 교수님 좀 질문을 드리면 사실 56분이라 하면 짧은 시간은 아닌데 보통 정상들이 이렇게 통화를 하면 몇 분 정도 전화 통화를 하나요?
통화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건 없죠. <laughs> 현안에 따라서 통화 시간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, 자, 50분을 넘어가면 제법 긴 시간은 맞습니다. 근데 실제로 이제 중간에 통역이 양측 다 끼이기 때문에 실대화 시간이 뭐 아주 길다 이렇게 볼 수는 없죠.
음,
그러나 이제 취임 초기에 첫 통화를 트럼프 대통령과 하면서 한 30분 정도 하지 않았습니까?
예,
근데 이번에는 거의 2배에 가까운 통화를 했다는 것은 그만큼 지금 현안이 많다는 이야기가 되겠죠. 이제 특별히 북 미사일 발사에 따른 어떤 유엔 안보리의 제재의 문제에 대한 거, 그걸 이제 같이 공유했던 것이 있고요.
그렇네요.
그 다음에 이제 지난번 두 차례에 걸친 미사일 발사에 관해서 우리가 미국과 공유해서 대응 미사일 발사도 하고 이런 거 했던 것과 또 앞으로 있을지 모를 도발에 대한 또 이런 것들에 대한 그 대비를 같이 하는 거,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었고, 또 우리 국민들이 과연 이 이야기가 나올까 하고 생각했지만 FTA 이야기도 나왔습니다.
음, 예,
그러면 화제가 많아진 거죠. 그 다음 평창올림픽의 성공을 위해서 또 두 분이 의견도 나눴어요. 그러니까 여러 화제를 나누다 보니까 결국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릴 수밖에 없었다.
예.
이렇게.